이반 감사합니다. 이반 감사하고요.
아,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미송해야 돼.
아, 내가 미송 스트레스 너무 받아. 난 미송 못하겠어.
우리 집은 아니잖아.
근데 고객들이 괜찮다 하면, 음, 음.
응. 아니, 입을 때도 아직 안 됐어. 여름이면 괜찮아.
이건 또 뭐야?
이구,
이만 구천 원짜리
오육, 속각, 육이까지.
얼마 준다고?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자, 이만 구천 원에 준대요. 음. 이만 구천 원에 칠십칠 사이즈 바지 하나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로 던지고 간 게 <laughs> 이거. 다른 거 이쁜 거 없어? 다른 거 이쁜 거. 쩡님 감사해요. 예쁜 것도 좀 줘. 음. 이것도 이벤트. 자, 언니들 그럼 내가 select한 거 한번 쭉 갈 건데, 어, 사만 구천 원 레터링 티 볼게요. 사만 구천 원 레터링 티입니다. 사만 구천 원. 이제 크롭까지 오는 거고요. 어, 그래 붙여주겠어요. 네. 사만 구천 원. 이거는 지금 입기 딱 좋더라고. 음. 그리고 보시면은 로고 박음질이 자수가 되어 있어요. 나 지방신 줄 알았잖아. 어. 그리고 기장이 딱 크롭이어가지고 스커트에 입기 되게 좋고, 언니 조금 두꺼운 코트 있어요. 조금 두꺼운 코트 체크로도 있고요. 음, 조금 두꺼운 코트. 요건 어때요? 요거. 요거는 좀 두텁거든요. 음. 십사만 팔천 원.
무슨 뜻이에요?
십사만 팔천 원.
십이?
그리고 체크 코트 한번 갖고 와볼게요.
아, 십이. 지금 바로 못해요.
잠시만요. 어. 이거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왔거든요.
네.
십오만 원. 십오만 원에 울 백이고요. 얘 좀 도톰해요. 아, 오현수님 안녕하세요. 지금 입으신 상의, 상의 가격은 요거는 지금 삼만 구천 원이고요. 삼만 구천 원이고,